더욱더 하나님을 쫓아가는, 하나님께로 가까이 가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예배 가운데 드려지는 모든 순간순간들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질 수 있도록 도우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더우면 이거 벗을 수 있는데 뭔가 추운 것 같기도 하고 더운 것 같기도 하고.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하나님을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One, two, three, four. 하나님은 우리를 다스리는 어리지만 너와 나는 그분의 자녀 자녀 안전한 왕자 공주 신부의 자녀답게 하나님의 자녀 살아갈 거야. 살아갈 거야.
내 영혼아 누구를 찬양하라? 여호와를 찬양하라. 내가 평생 여호와를 찬양하겠고 내가 존재하는 한 내 하나님을 찬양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고백합니다. 왕들을 의지하지 말고 사람의 자손들을 의지하지 말고 거기에는 도움이 없습니다. 라고 고백을 해요. 그 숨, 그 숨이 떠나가면 땅으로 돌아가고 바로 그날에 그들의 모든 계획들은 다 사라지는 것이 바로 우리의 인생입니다.
라고 시편에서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것을 아는 이 시편의 시편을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당신의 생일 축하합니다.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바로 구름이에요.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내신
우리에게 보내신
최고의 선물은
선물은 바로 푸름이에요.
축복해요.
축복해요.
당신을 축복해요.
오달란트 우리 루비 그리고 푸름이, 이거는 우리가 다음 달에 달란트 하거든. 그때 이거 쓸 수 있는 거야.
나 스티커 없는데.
자, 그리고 다음 주에 오면 우리 지금 우리는 여기 어디지? 기적의 놀이터. 아,
거기 아닌 것 같아.
기적의 놀이터를 가고 있습니다.
저기 워터파크 아니에요? 거의 뭐? 미끄럼틀이 워터파크.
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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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이.
저기 지금 워터파크처럼 되어 있어요.
어.
미끄럼틀. 와, 재밌겠다. 아, 잠깐만. 잠깐만.
제가 한번 이 미끄럼틀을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세요.
With with 간우랑 간우로 간우랑 같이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싸.
자, 하나 둘 셋 하고 가죠.
하나,
하나 둘 셋, 고! 아! 아! 자, 이번에 현준이, 인호, 또 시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자, 삼, 이, 일, Let's go! 와! 자, 우리 한번 미끄럼틀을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명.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 이, 일라고 합니다. 삼, 이, 일, 고! 뭐야?
갈래? 저쪽
이렇게 가면 되잖아. 이렇게 가면 되잖아.
왜 우리 굳이 사서? 다 앉아봐, 동그랗게. 저 끝으로 가봐, 얘들아.